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우리 교회 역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의 민족과 함께 하신 하나님, 올해 광복 팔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이며 오늘은 제백육 주년 되는 삼일절 기념 주일이기도 합니다. 여호와를 우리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가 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살리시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을 살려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나라는 안팎으로 당면한 위기, 참으로 어려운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모세와 느헤미야, 에스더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에 힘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여러분 간절히 요청을 드립니다. 기도는 나를 살리고 기도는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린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의 모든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나라 사랑은 무엇입니까? 그 첫 번째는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조국, 이 사회, 가정의 현실의 미래를 앞두고 역사의 주권자가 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사순절을 맞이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